식물에 과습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과습이 와서 식물이 죽어간다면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바로 분갈이에요. 왜냐면 과습의 진짜 원인은 물을 많이 자주 줘서 생긴다기보단 흙의 통기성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물이 남아도는 흙에서는 산소가 부족해지고 뿌리가 숨을 못 쉬어서 썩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흙을 완전히 교체해주는 게 가장 도움이 돼요. 과습으로 분갈이할 땐 이렇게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뿌리 상태 확인하기. 뿌리에 무른 부분이 있으면 건강한 부분이 보일 때까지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무른 뿌리는 그대로 두면 다른 뿌리까지 퍼져요. 두 번째, 통기성 좋은 흙으로 갈아주기. 상토에 산야초 같은 다공성 흙을 함께 섞어 분갈이하면 물이 머물지 않고 빠르게 빠져나가서 뿌리가 다시 숨 쉴 수 있어요. 통풍 잘 되는 곳에 두고 햇빛이 은은하게 잘 드는 곳에서 키우는 건 모든 식물에게 당연히 좋은 부분이니까 해주면 너무 좋은데, 통기성이 좋은 다공성 흙을 사용해주는 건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 많더라고요. 과습 예방에 정말 효과적이니 과습으로 식물 좀 보내봤다 하는 분들이라면 꼭 사용해보세요. 뿌리가 예민한 식물도 과습 없이 키우기 아주 좋은 흙이에요. 이런 꿀팁 어디서 보냐고?
그냥.
피플랜트야.